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다시금 우리를 기도의 자리에 불러주신 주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새벽에 도와주시는 그 은혜를 받기를 원하오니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도와주시고 또 주님 앞에 회개해야 될 것이 있다면 낱낱이 자백하며 토해내는 귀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다시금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다니엘서 육 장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 천이백사십삼 페이지입니다. 다니엘서 육 장 열 절, 열여섯 절, 스물두 절 이렇게 세 절을 따로따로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니엘서 육 장입니다. 요즘 제가 항상이란 말에 많이 꽂힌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기도하지 못하고 또 말씀을 준비하지 못하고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나의 약함들이 있어서 이 말씀을 더 깊이 있게 보게 됩니다. 어, 바울이 자기의 약함을 내어놓고 또 자랑할 때 하나님께서 담대함으로 바, 아, 강함으로 바꿔, 바꾸어 주셨는데, 저는 어느덧 나의 약함들이 혹시나 또 변명이나 이유가 되어서 어, 나의 그것을 고치지 못해서 어, 하나님께 담대함으로 강함으로 바꾸지, 바꾸어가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 잘 어, 요즘에 그것을 놓고 기도합니다. 혹시나 나의 약함들이 이유가 되고 변명이 되고 어, 또 여러분들 앞에서 또 점점 나아지는 모습이 아니라 정체되어 있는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이 늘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저에겐 참 그런 게으름이 있어요. 영적인 게으름이 있는데 자꾸 자꾸 미룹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또 기도도 기도하면서 말씀을 묵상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이 자리에 서기 위해서 또 준비해야 되는데 미루고 미루다가 그 시간을 지키지 못하고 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다시금 회개하는 마음으로 정말 나의 영적인 그 게으름들을 또 내어놓고 기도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자백하고 다시금 그것으로 강함으로 바울이 나의 약함을 자랑하고 강함으로 바꿔가듯이 또 저에게도 강함으로 바꿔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어, 다니엘서 육 장 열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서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그 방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한, 그 하나님께 감사하더라. 아멘. 육 장 열여섯 절 말씀 다 같이 보겠습니다. 한 장 넘겨서 육 장 열여섯 절 시작. 이에 왕이 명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일러 가로되 너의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그리고 이십이 절 말씀 다 같이 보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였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치 아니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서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의 왕의 앞에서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니이다. 아멘. 너무너무 잘 아는 말씀입니다. 어, 이 당시 또 다니엘이 처음에는 소녀시대 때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고 잡혀가서 거기서 어, 다, 바벨론에서 어, 또 생활했지만 이때는 또 페르시아 또 다른 왕조가 바뀌고 다리오라는 그 왕의 또 그 자리에서 그 페르시아 왕조가 바뀌어서 그때 또 어, 총리로서 그때는 시간이 또 많은 시간이 거쳤기 때문에 총리로서 어, 그 나라를 섬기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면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총리로서 세 명 중에 총리 중에 한 사람으로서 이 다리오를 섬기고 있는데 그 방백들과 또 다른 총리들이 이 다니엘을 시샘하여서 고소하고 고소할 틈을 얻고자 하여 찾고 있는데 그 틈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이방 민족이 와서 이게 그 나라의 총리로서 있는 그 모습이 아마 되게 보기가 싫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고소할 틈을 찾고 허물을 찾으려고 해도 아무리 찾아봐도 찾을 수 없어서 이들이 방백들과 이 총리들이 또 왕에게 고소할 것을 또 어, 그것을 이유를 그것을 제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면 칠 절에 보면 나라의 모든 총리와 수령과 방백과 모사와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율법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려 하였는데 왕이 그것을 곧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느 신에게나 사람에게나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한 것이니라. 왕 외에 어떤 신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겠더란 칙령을 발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그렇게 하면 어, 다니엘이 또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분명히 기도하면 하나님을 향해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하면 그것을 가지고 고소해서 어, 사자굴에 던져 넣기 위한 그 계략이었던 것입니다. 그 상황 가운데 다니엘은 그것을 모두 알았어요. 육 절 말씀에 보면, 열 절 말씀에 보면 다니엘이 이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집에 돌아가서 그 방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다니엘은 정말 우리가 어릴 때부터 이렇게 일 절에, 일 장에서부터 본 그 다니엘을 우리가 알 수 있듯이 다니엘은 정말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절대적인 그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고 구하면 사자굴에 던질 것을 알고도 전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전혀 남을 의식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하나님을 그동안 해왔던 것을 지켜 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실 터인데 어떠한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과 그 기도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들이 조금 더 변치 않고 누구를 의식하거나 누구를 뭐 비교하거나 그것을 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은 조금 더 변함없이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죽음을, 죽음을 맞이한 그 순간에도 다니엘은 포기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알고도 날마다 행했던 그 기도의 자리를 놓치지 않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감전동에 있을 때는 하루에 세 번, 뭐 새벽 예배, 또 낮에도 나와서 기도하고 저녁 예배도 있어서 세 번씩 기도했던 그것을 우리가 알, 어, 기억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을지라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한 그 기도의 자리, 날마다 전에도 말, 어, 지, 어제 또 수요 예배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고 우리가 낙심치 않고 낙망치 않을 것이 있다면 우리의 삶의 기도는 끊이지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새벽뿐만 아니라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며 하나님께 한 우리가 호흡인 줄 믿습니다. 기도가 끊기는 순간 우리의 호흡이 끊기고 우리의 삶에 있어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날마다 이게 나와서 부르짖고 기도하는 이 시간이 있는 것처럼 각자의 삶 속에서 순간순간 하나님께 대화하면서 또 고백하면서 또 내 죄와 허물이 나왔다면 그것을 내어놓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루에 세 번 무릎 꿇는 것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다니엘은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고소를 하든지 말든지 상관없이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십육 절에 보면 이에 왕이 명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일러 가로되 너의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 말씀 보면 정말 다니엘의 믿음은 물론 그 칙령이 왕이 칙령을 내렸기 때문에 그, 그, 그 칙령대로 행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지만 다니엘은 어느 백성들뿐만 아니라 방백들뿐만 아니라 총리뿐만 아니라 왕에게도 인정받는 그 믿음인 줄 믿습니다. 왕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일러 가로되 너의, 너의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사자굴에 있는 갇혀진 떨어져 있는 사자굴에 들어간 그 다니엘을 보면서 왕이 말씀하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우리도 각자의 자리에서 충성하면서 섬기며 또 봉사하며 기도하며 각자 자리에 있을 텐데 항상 섬기는 그 하나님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정말 왕에게 인정받는 그 다니엘처럼 우리도 누가 인정하고 누가 보고 안 보고 해서 섬기고 열심을 다해 충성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내가 자리에 있는 그 자리에서 또 가정에서 직장뿐만 아니라 특별히 우리 교회에서 나의 자리가 있다면 하나님을 향한 그 섬김의 모습들은 변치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날마다 세 번씩 기도하는 그 다니엘의 기도를 모습을 보셨던 것처럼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 섬김의 모습을 보시는 그 하나님께서 다니엘이 어디에 있든지 사자굴에 있든지 그곳에 있을지라도 그곳에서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다니엘이 된 줄 믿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섬김의 모습들, 충성하는 모습들, 그 모습들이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다 보시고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이 절 말씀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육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치 아니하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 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의 앞에서 그를 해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다니엘이 그 사자굴에 들어가서 담대하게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은 이미 다니엘은 그 믿음이 확고한 줄 믿습니다. 보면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굳건했던 절대적인 그 믿음을 가진 다니엘은 이미 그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을 입을, 입을 봉하셨다는 것을 그 믿음을 가지고 있, 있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은 우리가 조금 더 의심치 아니하고 무엇을 하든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나를 도우시고 지켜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그 믿음이 변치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더 위에 보면 이십사 절 말씀, 이십사 절 말씀 다 같이 함께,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명을 내려 다니엘을 참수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밑에 닿기도 전에 사자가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아멘. 다니엘은 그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 절대적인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에 사자굴에 들어간다고 널 넣는다고 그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그 사자, 사자의 입을 이미 천사들을 보내어 사자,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은 그 믿음을 가지고 있은 줄 믿습니다. 정말 그 믿음이 없는 자들은 바로 사자굴에 들어갔을 때 죽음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다니엘은 하나님을 향해 뜻을 정해서 날마다 세 번씩 이스라엘을 향해서 그 문을 열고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했던 그 다니엘처럼 우리는 우리의 상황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여러분들은 마음을 정하셔서 뜻을 정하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각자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들이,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마음들이 분명히 있을 줄 압니다. 그 상황들이 있을 줄 압니다. 하나님께서 그 뜻을 정하시고 세 번이든 네 번이든 한 번이든 두 번이든 그, 그 숫자는 알 수 없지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뜻을 정하셔서 기도하는 그 시간들을 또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들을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귀하게 인도해 주시며 보호해 주시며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다니엘처럼 정말 그 절대적인 믿음을 변치 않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정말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그 믿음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내기가 참 쉽지 않음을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떠하든지 하나님을 향해 뜻을 정한 것이 있다면 그 뜻을 지켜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또 우리 말씀처럼 하나님 향해서 그들 기도하지 못하고 있다면, 하나님 향해서 온전히 나아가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다면 그리스도 피로 씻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의 뜻을 정한 것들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에게 믿음을 지켜나가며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정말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오직 전능한 하나님께서 이 땅을 통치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많은 정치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정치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이 시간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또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그 우리의 마음들을 주님 조금 더 변치 않게 도와주시고, 뜻을 정한 것이 있는데 정말 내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알고 있는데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지 못하고 나아가지 못하고 주님께 진실되게 무릎 꿇지 못하는 나의 모습을 이 시간 자백하며 회개합니다. 주여 그리스도 피로 다시 씻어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의 연약함이 있습니다. 나의 게으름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의 불충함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자백하오니 주여 어떠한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좀 조금 더 변치 않게 도와주시고, 정말 기도하며 그것을 준비하며 나의 약함들을 강함으로 바꿀 수 있는 하나님의 나의 삶이 되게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순간순간 많은 시간들 주어지지만 주님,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마음들이 조금 더 변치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게으름으로 나의 시간을 허비하며 정말 그것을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지 못하는 연약함들을 회개하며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을 향해 그것을 기도하며 그것을 지켜나갔던 것처럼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조금 더 변치 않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 여호와라 와카라와 사라와 사라와 주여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여 여호와 여호와라 와사라 와사라 와사라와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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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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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의 그 절대적인 믿음, 아버지 하나님 향한 그 마음들이 조금 더 변치 않게 도와주시고 주여 그 마음대로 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정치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주여 하나님이 경외하며 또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많은 정치 위정자들이 그것을 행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직 전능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이 나라를 통치하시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하나님께서 불쌍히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호와 여호와라 와사라 와사라와 주여 와라 와사라 와사라 와사라와 주여 이 나라를 불쌍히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다시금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다시금 채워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자들이, 믿는 자들이 더욱더 많이 늘어나며 하나님이 복음이 이 나라의 민족에 다시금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부흥의 물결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세계를 깨우는 그 귀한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 여호와라 와카라와 사라와 카라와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여 와라와 사라와 사라와 아버지 하나님 와라와 가라와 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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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불쌍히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전능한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나의 우리 나의 주의 주인 되시며 우리 왕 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며 이 나라를 다스리는데 조금 더 부족함이 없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